신기하죠?
네.
자, 여친 먹이 도전.
먹이요?
남친 영상 찍어봐요. 도전.
어, 이거.
You are so brave woman. You can, you can. 해봐요. 입에다. You can do it.
어, 얘가 물면 어떡해요?
아, 물면 병원 가면 되죠.
아, 아,
아니, 아니, <laughs> 농담, 농담. 아니, 길게 잡고, 길게 잡고. 도전! 할 수 있다. You can do it.
아, 저 못하겠어요.
아니, 안 물어. You can do. 할 수 있다. 아, 용감한 여성입니다. 자, 우리 겁쟁이 남성 도전. 겁쟁이 아니에요?
얘는
무서운데?
도전. You can do. 저희 프랭카드인데 하도 이게 거위를 그 초식 동물로 생각하는 인간들은 거위 밥 주는 걸 되게 싫어해요.
아, 거위인가요?
네, 거위. 근데 거위.
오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현재 눈치 보고 있어요. 지랄하는 사람, 이게 외부에서 오는 사람 신경 안 쓰는데 이 산책하는 인간들이 그 송파구 밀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주 거기인데
아, 맞아.
밥 주지 말라고.
그래서 나 유일한 낙인데 저 눈치 좀 보고 있잖아요, 지금. 건빵도 주머니에 집어넣고 가잖아요. 아, 지랄해요, 인간들이. 왜냐면 산책하는 인간들이 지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외부 사람들 신경 안 쓰는데 그냥 초식 동물인데 건빵 주냐고 지랄하니까 이게. 근데 알아봤더니 초식이 아닌데 잡식 동물이거든요.
아, 먹어도 돼요?
그 또라이들이 이렇게 밀어놓으니까 제가 눈치를 보고 있어요, 제가요.
어. 음. 근데 초식 같아 보이긴 하다, 진짜.
이걸 뜯어먹네.
이걸 뜯어먹네.
아, 초식이 아닌 잡식이니까. 육식은 아니에요, 육식은.
음,
그러니까 모르는 이제 또라이들이 이제 많이 밀어놓으니까 제가 눈치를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아, 병신들.
이게 낙이시군요.
아, 그래서 진짜 그냥 뭐 때리고 그러면 동물 학대지만 애들 뭐 건빵 주는 거 지랄하더라고요.
<laughs> 어, 귀여워. 먹이는 거는
그 외부 인간들은 신경 안 쓰거든요. 어?
많이 나오고.
아, 외부에 오신 분들은 신경 안 쓰는데 산책하는 인간들이 한 게 그냥 뭐 왜 밥 주냐 그러니까 저기 써있네, 프랭카드에.
와.
아, 이게 프랭카드 보여요.
근데 얘가 나오지는 않네요?
예. 아무튼 여기 아주 저희 유일한 낙인데 눈치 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네요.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제 유튜브 좀 사랑 좀 해주세요.
아, 있어요?
구독자 6,240명입니다. 남친 구독 좀 해줘요.
네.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진짜 있어요?
아, 예, 보세요. 뭐요. 아저씨, 저기요. 저기, 먹이 도전. 먹이 줘볼래요?
줘도 돼요?
예, 해봐요.
오, 진짜 있다.
있죠?
어.
도전! You can do. 용감한 남친입니다. 아, 이분들은 겁쟁이입니다. 해볼래요? 무서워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뭘 먹는 거야?
해볼래요? 싫어요? 아, 예, 약 올려야지. 겁쟁이 여성들입니다. 겁쟁이 여성들입니다.
뭐 달라고.
아, 우리.